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인데요. 일요일입니다. 오늘 빛나고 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지금 능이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 능이가 이렇게 있죠. 네. 네, 여기도 여기 있습니다. 야, 또 여기 채취하면은 요거 여기 끝에를 이렇게 해주고, 어, 혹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아, 십일월 맞아 첫 주말인데요. 어, 애견인 여러분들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어, 주말, 아, 좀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충북 보은군에 아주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얼음이 좀, 아, 좀 두껍게 좀 얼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 체감 온도가 상당히, 아, 추웠는데요.
저도 이제 어, 전에는 뭐 추위 같은 거를 좀 모르고 살았는데, 아, 요즘은 아, 날씨가 많이 춥고 그러면은 몸이 반응하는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래, 지키란 말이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아, 따뜻하게 체온 관리 하셔갖고, 아, 건강한, 아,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어제 그 유튜브를, 아, 제작해서 올렸는데요. 어, 이 통화 품질이 너무 안 좋아갖고, 아, 여러분께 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오늘 영상을 다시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그 이제 내용은 어, 별말 없습니다. 이제 제가, 아, 감을, 어, 지금 꽃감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사백, 어, 한, 어, 사백사십 개를 어, 깎았습니다. 지금 현재 남은 감이, 아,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제가, 어, 꽃감을, 어, 만들어서 뭐 주변 분들께 드리기도 하고, 어, 제가 또 간식으로 먹기도 하는데요. 아, 제가 그, 어, 저희 그 충진에, 아, 유튜브를 좀 하고 있는데요. 아, 저희 그, 어, 충진의 유튜브에 뭐 목적이라고 하자면은, 아, 우리 그 민족의 반려견 순수 토종진돗개를, 아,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아, 또, 어, 제가 또 어떤 그 모습으로, 어, 아이들을 돌보는지 소개할 수 있는, 아, 그런 영상물을 제작해서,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요. 어, 다소 뭐 미흡한 점에, 어, 좀 있, 있, 있더라도 여러분들 좀, 아, 양해해 주시고, 저는 그냥 제가 순수하게, 아, 제 생활하는 모습들 영상에 담아서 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뭐 영상물의 일부 뭐 다소 어, 여러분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나 모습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충진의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어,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가 어, 애견인분들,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 반려인들이 아, 아, 정말 좋은 개를 어, 보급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갖고 어, 오늘은 제법 그 이제 얼음이 깊게 좀 얼은 것 같습니다. 예, 보은이 다른 지역보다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예, 감 표면, 표면이 고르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깎다 보면은 그 일부 껍질이 제거가 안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은 어, 이렇게 칼로 어, 별도로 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가을철 돼갖고, 아, 가을철이 되면은, 예, 감나무에 감이 주렁주렁 열리면은, 어, 상당히 정서적으로 기분이 조-, 좋아지고, 아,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들녘, 어, 벼가 노랗게 익은 거를 보면은 사람이, 아, 좀, 아, 이게 우리 곡식이기 때문에 뭐, 어, 그런 게 느낌을 주는 것 같긴 하는데요. 어, 하여튼 이 감이, 어, 정원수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 이렇게 우리한테, 아, 좋은 먹거리를 주니까 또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제 그 방송에, 아, 드린 말씀을 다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아, 어제 이제 제가 빛나를 데리고 이제 버섯 따라다니면서, 어, 또 이제, 아, 저희 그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어, 그런 생각을, 어, 하셨는지, 이거 부-, 이제 빛나 자견을 좀, 어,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삼손이랑, 아, 교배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아, 요번 달, 어, 이십사 일경에 출산을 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빛나는 지금 출산한 지가, 어, 이제 이제 이 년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이제 출산한 게 지금, 어, 인천에, 어, 윤 사장님께 키우고 있는 그 화랑이라는 개인데요. 어, 그 이제 출산을, 어, 하게 됐습니다. 어, 할 계획입니다. 어, 그럼 이제 우리 빛나 자견을, 어, 분양 받고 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동안 그 저한테 많은 그 도움을 주신 분들이 어, 다수 계시는데요. 사실 이제 어, 그런 분들이 없었다면은 어, 이 땅에 그 순수 토종진돗개가 어, 자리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어, 뜻하시는 분들은 어, 좀 아, 도움을 주시면은 큰 힘이 됩니다. 뭐 지금 이제 어, 아직까지 그 유튜브 채널에 큰 수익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수익을 신청하지 않았는데요. 이제 아이들 나이 먹고 이제 출산도 못하고 그러면은 아, 그래도 아, 유튜브를 통해서 아, 아이들 뭐 어, 관리하는 비용을 아, 유튜브를 통해서 좀 충당하고 싶은 그런 계획은 있습니다. 좀 아무래도 어, 아, 여러분께 제 살아가는 모습들을 이렇게 좀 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또 공간도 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제 그, 어, 말씀드린 내용 중에 이제, 어, 가급적이면은 아이들 출산을, 어, 좀 제한을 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감나무도 마찬가지지만은 사과라든가 뭐 배, 모든 과실수가, 어, 이 거름을 많이 주고 나무가 건강하면은 아이들이 그 꽃이 잘 안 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과수하시는 분들이 환상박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무 그 슈간을 표피를 이렇게 이제 톱으로, 어, 살짝 이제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어, 그 성장보다는 이제 그 꽃눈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어, 꽃눈이 잘 안 오는 과일은 그렇게도 하고, 또는 이제 뿌리를 갖다가, 아, 절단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어, 이제 그 번식적으로 이제 많이 그 호르몬이 작용을 해서, 어, 꽃눈이 많이 옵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진돗개를 이렇게 번식을 하다 보니까, 어, 출산을 뭐 일 년에 두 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 하면은, 어, 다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여덟 마리, 뭐 열 마리 막 이렇게 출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진돗개가 많이 나면 진돗개가 아니다, 뭐 그런 말씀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어떤 그, 어, 모견 쪽이 몸이 건강하지 않은데, 어, 출산을 하게 되면은 산자수가 이제 역으로 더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출산을, 어, 일 년에 두 번을 하게 되면은 이제 교배해서 육십이 일 뱃속에서 있고, 출산해서 이제 오십 일에서 육십 일을 뱃, 어, 성장을 이제 모견이 시키는데요. 어, 이제 모견이 모든 영양분을 다 빼갖고 아이들한테 줍니다. 그러면은, 어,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있으면 또 이제 발정이 옵니다. 근데 교배를 하면은, 어, 이제 아이들이, 어, 다산하는 경우도 많고, 또 아, 몸이 이제 모견이, 아, 지금 완전하게 회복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뭐 출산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근데 어느 분이, 아, 출산을 한 이후에 관리를 잘 하면 된다, 아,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안 맞는 말이 뭐냐면은, 어, 이제 모견한테 영양분을 과다 섭취를 시켜버리면은, 어, 뱃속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 성장을 많이 해서 출산하는데, 어, 어, 힘든 경우가 있고, 또 사산하는 사산견들이 또 강아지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젖을 안 먹인다던가 뭐 이제 그런 그 아이들을 잘 도-, 돌보지 않는 <coughs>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어, 출산을 일 년에 두 번 한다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에 한 번을 원칙으로 하고, 이제 빛나 같은 경우도 지금 출산한 지가 지금 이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 노령견들은 한 이 년에 한 번, 지금 이제 찬미도 지금 출산한 지가 한 이 년 됐는데요. 어, 이제 내년 봄에 이제 찬미도 출산을 계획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이제 노령견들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출산을 좀 제한을 하고, 어, 제가 이제, 어, 젊은 아이들을 이제 암놈을 키워 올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녀석들이 이제 또 성장을 하는데 뭐 최소한 일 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 년 내지 일 년 육 개월이 지나면은 아, 출산을 할 겁니다. 이제 그때까지 가급적이면 이제 제가 출산을 안 하다 보니까 올해는 뭐 이렇게 출산을 아이들이 뭐 한 네 마리 정도, 세 마리 정도 이렇게 출산을 했는데, 어, 그렇게 해야지만이, 아, 이제 아이들이 산자수가 이제 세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나오고, 어, 아이들이 골고루 영양도 섭취하고, 어, 이제 그 귀가 빨리 쓴다거나 저 이렇게 좀 성질이 까칠한 애들이, 어, 이제 성장하면서 그 모견의 젖을 잘 못 먹어서, 아, 그런 성격으로 성품으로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산자수가 너무 많은 것보다는 산자수가 한 세 마리, 다섯 마리 뭐 요렇게 해서, 어, 충분하게 영양 섭취를 하고, 아, 성품이 온화한 애들, 그래서 이제, 어, 자견도 아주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어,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어, 하루에 뭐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관리를 삼백육십오 일 뭐 거의 똑같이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건강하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아이들은 엠바크에서 유전자 검사를 해서 아, 순혈 그 아, 검증된 아이들만 가지고 이제 저희들이 아, 애견인 분들께 이제 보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 이제 믿음을 가지시고 어, 어, 입양을 하셔갖고 아, 잘 그 반려생활 하실 수 있, 어, 있습니다. 어, 뭐 좋은 물, 아, 깨끗한 물, 좋은 사료, 뭐 기본이고요. 아이들 예방접종부터 최대한 제가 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어, 우리 충진의 어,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그 너무 지루할 것 같아 갖고요. 아, 영상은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